Make the most of라 그러면은 이거 기억해 둘 만해요. Make the most of 그러면은 최대한 활용한다. Make the most of. 그러니까 뭐가 있으면은 그걸 most, 그 중에 그것에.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성경 말씀 영어로 암송하기 제4권 10번째 말씀입니다. 자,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성령충만 영어능통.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말씀 공부하기 좋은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좋죠? 자, 먼저 우리말로 들어볼까요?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7절 말씀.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7절 말씀.
자, 이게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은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이 몇 달 동안 그렇게 가르쳤지요. 그 이제 교회를 세워놨는데 잠시 자리를 떠나면은 뭐가 쳐들어와요? 이단들이 쳐들어와서 이상하게 사람들을 변질을 시켜놔요. 그리고 이제 에베소라는 데가 워낙에 그 풍요한 도시거든. 그러니까 원래 풍요한 도시에는 그 음란이라든가 뭐 이런 부패 같은 게 넘쳐 흐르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또 옛날 세상으로 빨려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이 에베소서에는 그것에 대해서 주의하는 그 당부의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5장만 하더라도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음행과 더러움과 탐욕은 이름도 부르지 말고 누추함 이런 거 희롱의 말 하지 말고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고 등등등등등등등등 이렇게 아주 그 제자들에게 당부하는 그런 말이 넘칩니다. 그러면서 얘기가 결론이 이렇게 나왔어요. 영어로 봅시다.
Ephesians
Ephesians, 에베소서
5:15 through 17.
5:15 through 17.
Be very careful
Be very careful. Very careful. 아주 아주 조심하라.
Then,
그러면, 그러니까 앞에서 한 얘기에 이어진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조심하여라.
how you live,
How you live. 어떻게 너희들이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조심하라. 사는 거를 조심하라 이거예요.
not as unwise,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딱 나옵니다. Not as unwise. Not 했으니까 그 다음에 unwise처럼 wise하지 않은 게 unwise죠. 그래서 지혜, wise가 지혜 있는 이니까 unwise 그러면은 반대 접두가 붙어서 지혜 없는, 지혜 없는 것과 같이, as는 같이, 지혜 없는 자와 같이 하는 것이 아니고, 뭐 따져보면 그렇다는 얘기지. 한마디 보면은 unwise처럼 하지 말고 어떻게 해라? Not 했으니까 그 다음에 but 하고 나오겠죠?
but as wise,
나왔죠? But as wise. Unwise처럼 살지 말고 as wise, 지혜 있는 자처럼 살아가라. 지혜 없는 자들이 뭐 그 야바웃김 같은 친구들한테 어울려서 속아 넘어가서 방탕하고 허랑방탕하고 술 마시고 뭐 음란하고 이런 짓들을 하는 거지. 그게 unwise인데 unwise처럼 하지 말고 as는 지난번에 언젠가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same하고 같아요. equal하고 똑같아. 그래서 unwise처럼 하지 말고 as wise, 지혜 있는 자처럼 그렇게 살아가라. 지혜 없는 자들이 뭐 부패하고 방탕하고 뭐 이러면서 살잖아요. Not as unwise, but as wise. 이것이 how you live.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렇게 살아라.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Making the most of 하면서 make the most of라 그러면은 이거 기억해 둘 만해요. Make the most of 그러면은 최대한 활용한다. Make the most of. 그러니까 뭐가 있으면은 그걸 most, 그 중에 그것에 most, 가장 많은 것을 이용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활용한다가 make the most of. 기억해 두세요. Make the most of, make the most of, make the most of. 뭐에? Every opportunity. 기회가 올 때마다 기회를 최대한 이용해라. 어떻게 하는데 최대한 이용해라?
Unwise처럼 살지 말고 wise처럼 사는데 기회가 올 때마다 꼭 그렇게 해라. 뭐 방탕할 찬스라고 하면 이상하다. 방탕할 일이 생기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 wise 쪽으로 돌아가서 정숙하게 살고, 또 뭐 부패를 할 일이 생기면은 이것도 내가 wise하게 살아야 될 그러한 찬스다. 그래서 wise하게 거절하고, 그리고 뭐 욕을 하고 싶다 그래도 욕을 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 그러니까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모든 기회가 올 때마다 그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서 그렇게 살아라. 왜 그러냐?
Because the days are evil.
Because the days are evil. 지금 하루하루 나날들이 evil, 악하기 때문에 그렇게. 그러니까 매일같이 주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하루 삐끗하고 나가면은 다 무효야. 응? Days are evil. 매일같이 evil이에요. 이게 에베소서 읽어보면은 몇천 년 전 얘기 같지가 않아요. 요새 나오는 일을 써놓은 것 같아요. 영락없이. 지금도 그렇잖아요. 하루하루가 얼마나 얼마나 days are evil입니까? 때가 악하지요. 사람들은 권력을 잡으려고 그냥 니전 투구 서로 물고 뜯고 정의가 뭔지도 모르겠고 그저 돈 몇 푼 먹으려고 공직에 있는 자들이 별 불의를 다 행하고 뭐 남을 참소하고 남을 거짓 고소하고 잡아놓고 뭐하고 하여튼 days are evil. 때가 악해요. Because the days are evil. 때가 악하기 때문에 every opportunity를 모든 걸 최대한 이용해서 as wise, 현명하게 살아라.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do not be foolish,
do not be foolish. 어리석게 행동하지 말아라.
but understand
Not but 이렇게 된 거예요. Do not be foolish. Foolish하게 되지 말고 but understand, 이해하라. 뭐를 이해하라?
what the Lord's will is.
What the Lord's will is. 무엇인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도록 해라. 그러니까 어떤 일에 처하면은 주님은 내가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 요게 참 도움이 됩니다. 갈 바를 모르고 갈팡질팡할 때 주님이 옆에 계셨으면 나보고 뭐라고 하셨을까? 어디로 가라고 하셨을까? 답 딱 나오지. 글로 가면 돼요. <laughs> 그럼 행복한 거야. 근데 이제 내 맘대로 가면은 이게 참 후회할 일이 그렇게 많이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therefore, 그러므로 do not be foolish. Do not be foolish. 어리석게 되지 말고 but understand, 이해하도록 하라. 뭐를? What the Lord's will is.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도록 하라. 좋죠? 요대로 살면 행복한 거야. 처음부터 다시 한번 가봅시다.
Ephesians 5:15 through 17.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7절까지.
Be very careful,
아주 아주 조심하라.
then,
그러면은 how you live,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how you live, not as unwise,
Not as unwise, 어리석은 자, 지혜 없는 자처럼 하지 말고 but as wise, 지혜 있는 자처럼 살아라.
but as wise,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Making the most of, 최대한 활용하라. 기회, 모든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서 지혜 있게 살아라.
because the days are evil.
왜냐하면 the days are evil, 때가 악하기 때문에.
Therefore, do not be foolish,
그러므로 do not be foolish, 바보처럼 되지 말고 but understand, 이해하도록 하여라.
but understand what the Lord's will is.
What the Lord's will is, 무엇이 주님의 뜻인지를 이해하도록 하라.
Ephesians 5:15 through 17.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7절까지. 자, 영어로 통역해 보세요. 에베소서
Ephesians
5장 15절에서 17절.
5:15 through 17.
매우 매우 주의하라.
Be very careful, then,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살지
how you live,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not as unwise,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but as wise,
모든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여서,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왜냐하면 때가 악하기 때문이니라.
because the days are evil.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Therefore, do not be foolish,
오직 이해하도록 하라.
but understand
무엇이 주의 뜻인지.
what the Lord's will is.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7절까지.
Ephesians 5:15 through 17.
Listen and repeat.
Ephesians 5:15 through 17. Be very careful, then, how you live, not as unwise, but as wise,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because the days are evil. Therefore, do not be foolish, but understand what the Lord's will is.
한 번 더.
Ephesians 5:15 through 17. Be very careful then how you live, not as unwise, but as wise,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because the days are evil. Therefore, do not be foolish, but understand what the Lord's will is. Ephesians 5:15 through 17.
자, 함께 읽어볼까요? Ephesians 5:15 through 17. Be very careful then how you live, not as unwise but as wise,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because the days are evil. Therefore, do not be foolish, but understand what the Lord's will is. Ephesians 5:15 through 17. 한 번 더. Ephesians 5:15 through 17. Be very careful then how you live, not as unwise, but as wise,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because the days are evil. Therefore, do not be foolish, but understand what the Lord's will is. Ephesians 5:15 through 17. 한 번 더. Ephesians 5:15 through 17. Be very careful then how you live, not as unwise but as wise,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because the days are evil. Therefore, do not be foolish, but understand what the Lord's will is. Ephesians 5:15 through 17. 자, 들어볼까요?
Ephesians 5:15 through 17. Be very careful then how you live, not as unwise, but as wise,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because the days are evil. Therefore, do not be foolish, but understand what the Lord's will is.
자, shadowing.
Ephesians 5:15 through 17. Be very careful then how you live, not as unwise, but as wise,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because the days are evil. Therefore, do not be foolish, but understand what the Lord's will is.
한 번 더.
Ephesians 5:15 through 17. Be very careful then how you live, not as unwise, but as wise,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because the days are evil. Therefore, do not be foolish, but understand what the Lord's will is.
자, 그러면 writing 꼼꼼하게 하시고 10분 동안 반복해서 낭송하시고 일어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